Hi hi hi, 반갑다, 곱살입니다. 오늘은 히어로랜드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요. 제 채널 첫 숙제입니다. 어, <laughs> 숙제 영상이고 아무래도 광고니까 긍정적 평가에 중점을 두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억바는 안 할 거라는 점, 저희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저는 게임에 진심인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짚을 건 다 짚고 갈 생각입니다. 히어로랜드는 roguelike, open world, battle royale 장르가 섞여있는 채집, 사냥, 파밍, 보스 레이드가 메인인 알피지 게임입니다. 피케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저와 싸워서 아이템을 약탈할 수도 있지만 죽는다고 해서 템 다 벗기고 로비로 추방시키는 가혹한 시스템이 아니라 레벨과 장비를 소량 잃고 세이프 존에서 다시 태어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책임과 그 무게가 그리 크지 않아서 로그라이크 치고는 꽤 캐주얼한 편에 속한다는 장점이 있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의 특이한 차별점 하나는 배틀 로얄 게임치고 협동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나 큽니다. 이게 파티부터 시작해서 개인 길드라는 개념까지 있어서 따로 친구, 길드원들과 같이 하는 게 아닌 이상 솔플하는 사람들은 다구리를 맞고 죽을 수도 있다는 건데, 저 같은 유저들은 친구가 없어서 항상 <laughs> 혼자 하잖아요. 그래서 궁금했습니다. 이 게임 혼자서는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? 이런 식으로 캐릭터도 되게 많고요. 이게 캐릭터마다 고유 스킬도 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유 스킬이 있는데 이거를 보고 좀 놀랐던 게, 나는 배틀 로얄 게임이라고 해서 무조건 개인적인 스킬만 있을 줄 알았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성기사에 보시면 아예 보조적인 얘도 있어. 그냥 대놓고 협동할 때 쓰이는 캐릭터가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을 좀 모아가지고 하면 진짜 제대로 협동을 좀 할 수도 있다. 근데 저는 혼자 할 거라서 어, 이 닌자 할 거고요. 서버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원래는 초보자 전용 서버라고 따로 있어요. 삼 일 동안 신규 플레이어만 입장이 가능한 서버인데 거기는 길드 기능 같은 것도 없어서 그냥 약간 편하게 게임을 배울 수 있는, 게다가 거기 있던 정보들이 일반 서버 넘으면 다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뭐 이런 공개 서버를 갈 필요는 없다. 자, 처음 들어오면 이런 마을, 여기가 이제 세이프 존이라고 보스하는 곳이거든요. 여기서 스폰이 되는 거고, 근데 이게 지금 이벤트 중이라서 여러 아이템들을 좀 퍼준단 말이야, 이런 것들. 근데 이런 거 시작부터 가지고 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다 버리고 시작할게요. 뭐 누가 알아서 먹겠지? 어. <laughs> 이거를 안 파는 이유가 이 대장장이 카터, 어, 이 상남자 친구한테 팔 수 있거든요. 근데 저거를 팔면 경험치를 받아가지고 렙업이 돼요. 자, 여기 세이프 존을 벗어나면 이제부터 피케이가 되는 거고, 일단은 채집을 먼저 하자. 레벨 되게 빨리 올라요? <laughs> 근데 이런 자원 모으는 행동이 또 뻘짓이 아닌 게 옆에서 어, 크래프팅이 되기 때문에 어? 내 베이스나 한번 지어볼까? 이거 근데 여기 세이프 존하고 너무 가까우면 안 되거든요? 약간 좀 떨어져 있으면 좋겠는데? 어, 나 지나갈게 친구야. 어? 뭐야? 아니 잠깐, 몬스터가 너무 안 돼? 어? 상자. 상자는 열고. 어, 얘들아, 나 이것만 이러고 갈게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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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공격력 차이가 아 그렇게 크게 나진 않네. 아, 생각보다 할, 할만하네. 어, 어 뭐야, 길드 휘장이랑 어 내가 갖다 버린 거 먹었다. 아 맞아 님들, 근데 이게 펫이 있거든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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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키 누르면 펫 소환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니까 다 있긴 하거든요. 이게 펫들도 부가적인 이런 옵션들을 줘가지고 이런 펫을 좀 달고 다녀야겠다. 어 저는 불사조에 데리고 다닐게요. 공격력 보너스 제일 무난하게 좋은 것 같은데. 어, 농사도 지어봅시다. 어 만능 보석으로 일성 장비를 이성으로 합성할 수 있어요. 뇌룡 예복 이거 해볼까?
오, 아 등급 올려주는구나. 그럼 좋은 무기 안 나오나? 어? 수정 지팡이, 얼음 공격. 어? 이렇게 kiting하면 좀 레벨 높은 애도 잡을 수 있겠다. 오, 오케이 오케이. 아 근데 이게 내가 레벨이 높다고 해서 체급이 막 확 뛰진 않는다. 장비가 중요하네.
어!
어, 뭐야? 신화무기 나왔어. 아, 잡몹을 잡아서도 나오는구나. 스킬은? 오! 와, 야! <laughs> 야, 땅속에 숨어버리는 거야? 오케이, 가보자. 망루 여기에 세 개 깔아주고.
없어요.
와, 야, 다 사라졌어! <laughs> 대박. 이거 피해야 돼요? 장판 깔린 거 피해야 돼? 이거는 씹어버리고. 오케이. 오, 맛있는데? 방금 그 보스 잡은 위치가 심연 골짜기고요. 심연 골짜기에선 쟤가 나오나봐. 어, 그럼 다음은 장비 좀 키웠다가 저 용암동굴 쪽 가볼까요? 어, 뭐야? 들어가자마자 보스 있어? 오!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너 어디 가냐? 저래놓고 지하라서 초기화 되는 거 아니겠지? 아, 안 돼! <laughs> 아니, 야! 니가, 니가 선택한 거잖아, 그거! 아이씨! 야, 뭐야? 아, 저 다 맞으면 엄청 아프구나. 와, 원컵 날 뻔했네? 근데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죽어. 어? 아, 여기도 바로 보스 있네. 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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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공격 되게 괴상하네. 어, 장비 한번 갖춰지고 나면 애들이 막 잡기 또 어렵진 않네? 자, 이제 일반 보스들 잡아가지고 장비를 좀 맞췄거든요? 요걸로다가 더 센 친구들을 한번 잡아보자. 지금 이쪽 맵이 전부가 아니거든요? 여기 마을에 있는 여행 안내사 얘한테 말을 걸면 이런 식으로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. 여기부터는 이제 좀 잘해야 되거든요? 여기는 건축이 안 돼가지고 피를 못 채워요. 그래서 사실 깰 수 있을까 싶긴 한데. 오야, 오야, 틱댐을 피네? 오우야, 이거 틱댐이 너무 아픈데? 아니, 애초에 혼자 잡을 레벨이 아니네, 쟤는. 님들 이거는 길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기본 마을 이후의 보스들은 전부 다 그냥 레이드네. 그래서 듀오로 retry 했습니다. 캐릭터도 광역캐를 가진 순으로 바꿔서 안전하게 운영했어요. 때려 때려! 빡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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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딜! 오케이!
아, 달다.
<laughs> 뭐, 뭐, 뭐. 첫 번째 레이드를 성공하니 자신감이 붙어서 바로 다음은 마룡을 잡아봤습니다. 이 친구는 몸체가 고정되어 있어서 meteor, breath 같은 탄막들만 조심하면 됐습니다. 중간에 친구가 죽긴 했지만 꾸역꾸역 혼자서라도 잡아냈어요. 출만으로 하는 돌진 원툴 보스까지 도전했고 강력한 돌진 데미지와 번개 스턴 때문에 친구가 또 죽어버렸지만 혼자서 어떻게든 잡아냈습니다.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고 보스를 잡으면서 상위 아이템들이 점점 맞춰지니까 야, 신화 장비 두 개나 떴는데 그 다음부터는 난이도가 쉬워지는 게 체감이 돼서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은 가장 빡센 던전을 와봤어요. 아직 필드에 많은 보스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듀오로 전부 다 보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그냥 잠깐 구경하는 걸로 만족하려고요. 일반 몹인가? 아, 일반 몹도 있네?
어, 근데 딜 자체는 박힌다. 막 못 비빌 레벨은 또 아니구나. 그렇게 싸우면서 어? 이거 어쩌면 그냥 둘이서 깨겠다 싶었는데 선인장에 꽃봉오리를 닫아야 하는 돌발 패턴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생긴 선인장을 만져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사람이 좀 많아야 넘기기 쉬운 패턴이라 듀오로는 좀 많이 힘들어 보였습니다. 꽃봉오리가 총 네 개 있는데 그러면 한 다섯 명에서 네 명 정도는 무조건 와야겠구나, 편하게 하려면. 근데 이게 높은 던전이라고 해서 아예 못 잡을 정도로 체급이 안 맞고 이 정도는 아니네요. 그냥 필요한 인원수가 좀 차이가 나는 것 뿐이네. 자, 이렇게 히어로랜드 해봤는데요. 이게 배틀로얄 게임이라고 해서 막 혼자 하기보다는 그냥 친구들이나 길드원 모집해가지고 무조건 최소 둘 이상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친구를 급하게 불러왔는데 이게 둘이서도 약간 좀 힘든 감이 있는 것 같고, 근데 확실히 게임 자체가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다인큐에 더 집중이 돼 있어가지고 다인큐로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히어로랜드 어, <laughs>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